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H.
아이 하이! 오늘은 우리가 진짜 웃긴 걸 가지고 와봤다.
세상에서 엄청 특이한 이름들.
우리가 이게 조사해보니까 진짜 웃기고 특이한 이름들이 많더라고.
거의 무슨 진짜 장난친 것 같은 이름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
내 생각에 그런 이름은 부모님이 그냥 장난친 것 같다.
애기 이름을 왜 그렇게 지었는지 진짜 엄청 궁금하더라.
아니, 어떻게 보면 되게 올바르고 이쁘고 잘 자라라고 지어주신 이름이겠지.
안 그런 이름도 있던데.
뭐 어쨌든 나는 그런 이름은 싫다.
내 이름은 시우, 괜찮잖아.
형 이름은 융성, 이상하잖아.
내 이름은 이렇게 특이해. 내 이름 있는 사람을 난 본 적이 없어.
왜 융성인데 형은?
나는 특별하니까.
숭늉 같다, 숭늉.
숭늉은 아니거든. 숭늉은 마시는 거고 나는 못 마시니까 난 융성이 좋아.
형이 성이 원래 숭씨여야 되는데 숭융성.
성영성.
얼마나 좋냐? 숭융성.
숭늉 이름이 너무 어렵잖아.
어차피 부를 일도 없는데 뭐. 구독! 첫 번째 이상한 이름부터 알려줄게. 이분은 직업이 영양사란다, 영양사.
영양사 이렇게 밥 맛있게 해주시는 분 있잖아.
이분 이름이 뭔지 아냐?
뭔데?
박양념.
영양사 박양영 선생님. 이름하고 직업하고 엄청 잘 어울리시는데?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무슨 조리사 같은 걸 하라고 엄마 아빠가 지어줬는가. 이름이 양념이다, 양념.
요리사의 길로 가시라고 양념으로 지어주셨네.
요리할 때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아예 양념을 좀 더 넣어라. 그 조리 선생님이 예! 하고 이렇게 회! 들어가야 되냐?
아주 바보 같은 얘기였어요. 두 번째 웃긴 이름은 방귀만.
뭐가?
이름이야.
어떤 게?
성이 방씨고 이름이 귀만이라서 방귀만.
이름이 방귀만이라고? 아니 잠깐만, 그게 이게 이름은 괜찮거든. 근데 성이 방씨다.
그래서 이제 성이랑 같이 이름 붙이면 방귀만이 돼.
아니 그 엄마 아빠는 왜 성을 생각을 안 하고 이름을 지어주셨는데요? 와, 이게 성이 되게 중요하네.
맞아, 성이 중요해.
방귀만. 이거면 이분은 평생 방귀만 끼나?
잘 모르겠는데.
세 번째 이름. 이건 진짜 들으면 놀랍다.
뭔데?
황금독수리 온 세상을 놀라게 하다.
소리야.
이게 이름인데
그게 다 이름이라고?
성이 황씨고 금독수리 온 세상을 놀라게 하다가 이름이다.
진짜 놀랍다.
아니요, 이름이 너무 긴 거 아이가?
황금독수리 세상을 놀라게 해야 하다. 야, 이걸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길게 이렇게 특이하게 지으셨을까?
아니 그 글 자체는 진짜 멋있거든. 그 황금 독수리 그냥 독수리도 아니고 대머리 독수리도 아니고 완전 멋있고 온 세상을 놀라게 할 만큼 크게 훌륭한 사람이 되라!
그지? 그지?
이렇게 지어주신 건데, 근데 이름이 너무 길어요.
그리고 너무 너무 어려워요.
그 뭐라고 불러야 되노? 그냥 내가 만약에 내 친구가 황금 독수리 온 세상을 놀라게 하다가 내 친구면 그냥 난 독수리야라고 부를 것 같다.
나는 금이, 금아! 수리야도 뭔가 놀리는 별명으로 부르는 것 같잖아.
독!
독은 뭐야 그게?
그냥 독만 부르면, 독수리에 독만 부르면 안 되냐?
안 될 것 같아 독. 다음 신기한 이름은 이이응.
이이응.
이게 이름이야.
이름이 이응?
아니, 그 이랑 동그라미.
이랑 동그라미? 이응? 이응?
이응만 있어.
그게 뭔데? 그거 그냥 010 아이가?
그럴 수도 있는데 성은 이씨가 확실하셔. 근데 동그라미 이렇게.
그러면 이게 뭐라고 불러? 이응아! 이렇게 불러야 되냐?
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이원?
이응.
이이응.
세모 같은 걸로 하지, 이분 얘.
좋아요.
다음 신기한 이름. 이름을 들으면 엄청 상큼하다.
뭔데요?
성이 김, 이름이 레몬. 이름이 김레몬이다.
엄청 신 이름이네. 이름만 들어도 침이 콸콸 나와요.
레몬아! 이거 되게 귀엽다.
이쁘다 이름. 김레몬.
김레몬 씨한테 동생이 한 분 있거든. 라임이다. 김라임.
이게 뭔가 되게 시큼시큼한 걸 좋아하시는 분인가 보네, 부모님이.
뭔가 부모님들이 과일을 엄청 좋아하셨나 보다. 레몬, 라임, 그 밑에 또 놨으면 이제 뭐 딸기, 귤, 낑깡, 뭐 이런 자몽.
아니지, 귤 이런 거겠지. 오렌지.
자몽도 괜찮다. 김자몽 씨,
뭔가 포켓몬 같은데.
김레몬 씨, 김라임 씨, 김자몽 씨 이렇게.
그지? 이렇게 시큼한 이름 말고 달콤한 이름도 있어. 김파인애플.
이름이 파인애플이라고.
아, 이름이 파인애플이셔.
왜?
몰라, 이분도 과일 엄청 좋아하셨나 보지. 그래서 이름이 김파인애플이야. 이분은 피자 먹을 때도 하와이안 피자만 먹는데.
안 먹지 않을까? 자기 이름이 올라가자 했는데.
그런가? 내가 방금 지어냈는데 실패했네.
다음은 특이하기도 하지만 엄청 긴 이름이 있다.
이렇게 이름이 길면 어떻게 불러야 될지 고민되는 그런 이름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못 외워서 보고 읽어야 된다.
이건 솔직히 너무 길어.
잘 들어라. 내가 지금부터 말하는 게 다 이름이다. 박, 하늘, 별님, 구름, 햇님보다 사랑스러우리.
어?
이게 이름인데.
야, 이거는 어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회원가입하세요 이러면은 하루 종일 자판 눌러야 돼.
그 이름 쓰는 안에 이분 이름이 총 17자거든. 이게 다 들어가냐?
17개야. 박, 하늘, 우리, 별님, 달님, 손님, 그릇님, 하여튼 임금님 다 들어가네.
손님은 없다. 오. 근데 이분은 개인정보 유출될 일은 없겠다.
야, 이거 못 외워. 이거 누가 외워갖고 쓰냐 이걸.
옛날에 밖에서 친구들이 시우야 놀자, 융성아 학원 가자 이런 거 하잖아. 그러면 이분은 박 하늘별님 구름해님보다 사랑스러운 우리 학원 가자. 엄마가 깨울 때도 박 하늘별님 구름해님보다 사랑스러운 우리 일어나, 이렇게 해야 되나?
길 가다가 저기 시우다, 시우야 같이 가, 이런 거 이제 못하는 거지. 친구가 저기 박 하늘별님 뭐다 하기 싫으니까 저기 걔다, 야 그냥 가자 우리끼리, 이렇게 되지.
하늘별님 뭐 우리라고 부르겠다. 우리 이름 이쁜데 우리.
차라리 그렇게 부르는 게 훨씬 낫겠다. 자, 그럼 다음 긴 이름. 이분도 박씨야. 박 하나님의 자녀 예쁘고 진실되고 이해심 많게 자라라.
되게 좋은 뜻이다. 근데 길다.
중요한 건 이분이 박하늘별님 멋있갱이 이분 있잖아. 이분의 언니래.
언니? 그러면 자매가 두 분 다 이름이 엄청 긴 건? 오, 되게 신기하다.
부모님이 왜 이렇게 이름을 길게 지으셨을지는 엄청 궁금합니다. 뜻은 엄청 좋지만.
보고 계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름만 알려줬잖아. 외국 사람들도 이름이 긴 사람이 있다.
누구 있는데 알려줘봐.
이건 근데 우리가 다 아는 이름들이다.
우리가 아는 외국 이름이 있어?
우리 무조건 안다. 그 100명 중에 99명은 아는 이름. 내가 지금부터 말하는 게 다 이름이다.
한 사람의 이름입니다.
슈퍼맨, 스파이더맨, 배트맨, 울버린, 헐크, 플래시를 합친 것보다 빠른 캡틴 판타스틱. 이게 이름이다. <laughs>
내가 아는 히어로도 다 나왔는데 지금. 사람은 힘도 엄청 세고 엄청 빠르고 눈에서 레이저도 나가고 하늘도 날고 다 해야 되는데
그 부모님이 마블을 엄청 좋아하시나 보다. 완전 그냥 히어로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이름을 이렇게 지었나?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자라라 뭐 이렇게 그런 뜻으로 지으신 건가?
근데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다. 더 긴 이름이 있거든. 이거는 지금 내가 핸드폰으로 보고 있는데 20줄이 넘는다. 조금만 읽어볼게. 아돌프 블레인 잭스 데이비드 얼 프레더릭 제널드 허버트 허빈 존 케네디 로이드 마틴 니로 올리버 폴 퀸시 랜돌. 여기까지가 두 줄이거든. 아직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14줄이 남았다. 이게 이름이다.
휴.
와, 진짜 세상에는 특이한 이름이 엄청 많은 것 같다.
우리 친구들이 아는 특이한 이름은 뭐가 있을까나?
아니면 우리 엉뚱이들 중에 자신의 이름이 굉장히 특이하고 유니크하다, 이런 친구들은 댓글로 자기의 이름을 써줘라. 알겠지?
그러면 다음에 볼 때까지.
안녕!